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아시다시피 올 시즌 롯데는 총 4명의 선수를 질롱코리아로 파견시켰었는데요. 이 선수들은 현재 남들과 달리 휴식 없이 호주에서 실전 경험을 쌓으며 바쁜 겨울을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던 중 얼마 전에 김민석 선수가 다른 선수들보다 빨리 한국으로 조기 복귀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한국으로 조기 복귀한 김민석 선수의 질롱코리아 성적을 살펴보며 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김민석 선수는 파견 당시 원래 파견 예정이었던 윤동희가 빠지면서 질롱코리아에 대신 합류하게 됐는데, 고졸 신인이 아직 20살도 되지 않은 채 질롱코리아로 파견된 이례적인 사례였기에 상당히 많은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그러면서 당연히 잘하고 올지 아니면 기가 죽어서 올지 이에 대한 우려 역시 상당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김민석 선수는 이런 우려를 보란듯이 이겨내며 질롱코리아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줬는데요. 김민석 선수는 총 20경기에 나와 2할 3푼 5리의 타율을 기록하며 홈런도 1개 쳐내면서 쏠쏠한 활약을 해줬습니다. 경기를 보면 타구가 전체적으로 외야로 많이 향하는 것이 인상적이었는데, 좋은 타구를 생산해냄에도 거기다 라인 드라이브로 잡히는 모습도 많으며 타율을 뛰어넘어 타구질 면에서 김민석의 타격력이 굉장히 흥미로웠다 생각합니다. 그걸 딱 3할이 된 바빕이 설명해주고 있다 생각하는데요. 특히 초반부에는 빈타로 거덕했지만 중반부터 복귀 직전까지는 적응을 한 건지 안타를 몰아치기 시작하면서 타율을 1할대에서 끌어올렸다는 점과 멀티히트 경기가 5경기라는 점에서 금방 적응하고 성장할 줄 아는 선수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고, 워낙 컨택도 좋아 타석당 투구수도 3.74개로 상대 투구수도 많이 빼내주면서 타격에 확실히 재능이 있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꽤 높은 타출기를 기록했고, 앞서 말한 외야로 타구를 보내는 능력으로 장타율에서도 꽤나 이점을 봤으며, 그러면서 0.6이 넘어가는 OPS를 기록했습니다. 막 고등학교를 졸업한 선수라 생각하면 2군에서도 이 정도 기록이면 잘한 건데 2군보다 수준이 높다는 호주리그에서 이 정도? 굉장히 잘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대충 이렇게만 하면 감이 안 잡힐 것 같아 같이 질롱코리아로 파견 간 1군에서 어느 정도 이름을 알렸던 선수들 중 김민석과 성적이 비슷하거나 낮은 선수들을 몇 명 추려봤습니다. 7경기만을 소화한 이진영 선수를 제외하면 모두 김민석 선수와 출장 빈도가 비슷한데, OPS가 높은 박찬혁을 제외하면 모두 김민석보다 대체적으로 성적에서 밀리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렇게 이런 선수들에 비해서도 우리 김민석 선수가 어느 정도 호주리그에서 잘하고 돌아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듯이 막 고등학교를 졸업한 선수가 스프링 캠프 한 번도 안 하고 바로 질롱코리아로 간 건데 준 1군급 선수들에 비해 성적도 잘 나왔다. 이 점 하나만으로 김민석의 첫 무대 호주에서의 쇼케이스가 성공적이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가장 우려됐던 수비 역시 김민석 선수는 주로 2루수로 나서면서 88번의 수비 기회 중 3번의 실책만을 기록하며 0.966의 수비율을 기록해줬고, 호주리그의 그라운드 상태가 썩 좋지 않았음에도 경기를 볼 때마다 수비를 무난하게 해주며 기대치를 낮춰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는 수비가 좋았다 생각합니다. 물론 아직 갈고 닦아야 할 부분도 보이지만 워낙 수비평이 안 좋기도 했었던지라 첫 스타트 치고는 잘했다는 평을 해주고 싶은데요. 그렇게 제가 생각하기엔 종합적으로 김민석은 질롱코리아에서 좋은 모습들을 잘 보여주고 돌아왔다 생각합니다. 세 줄 요약을 한다면 이렇게 되겠네요.
이런 점을 토대로 저는 김민석의 프로생활 첫 시작이었던 이번 질롱코리아에서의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로 인해 당장 1군에서 쓸 수 있겠다 이런 말이 아니라 벌써부터 어느 정도 자신의 능력을 잘 보여줬다는 의미로 김민석의 질롱코리아 파견은 성공적이었다는 말을 해주고 싶고, 덤으로 프로 첫 겨울부터 고생했다는 말을 전하고 싶은데요. 첫 스타트부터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에 과연 이번 스프링 캠프에 김민석이 합류할 수 있을지, 만약 합류한다면 어디서 스타트를 하게 될지 앞으로의 행보도 주목해보고 싶어집니다. 다만 이런 질롱코리아에서의 모습을 보고 당장 첫 해부터 잘하라고 하는 건 부담이기에 그저 좋은 선수로 성장하길 바라며 열심히 응원만을 해주고 싶은데요. 성공적인 첫 시작을 한 김민석 선수가 프로 첫 해인 올 시즌도 성공적으로 마치길 바라며 김민석의 2023년을 열심히 응원해보겠습니다. 김민석 선수의 질롱코리아 성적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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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의 롯데 화이팅!